안녕하세요. 어, 요번까지는 음, 실수 연산에다가 어, 이진수로 출력하는 법인데, 여기 문제 같은 경우는 좀 칠십사 회차 문제였는데 난이도가 확 올라갔어요. 칠십삼 회차까지 좀 쉬웠는데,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 가지 해봐야 되는데, 여러 가지로 얘 같은 경우에는 어, 뭐예요? 일단 실수 연산을 해야 된다는 거, 그죠? 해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쭉 나왔어요. 여러 가지로 쭉 나왔는데 이건 뭐 설명은 어렵지만 그냥 단순해요. 예, 뭐 D 뭐 삼십 점 영 해가지고 뭐예요? 피엘이 삼십 점 일 해갖고 뭐예요? 피엘디 이런 식으로 출력하면 돼요. <laughs> 이의 일 승이면 점 일, 영 승이면 점 영, 이 승이면 점 이 이런 식으로 출력하는데 좀 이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이진수로 그냥 출력되는 거기 때문에 어, 핵심은 요거죠. 그 다음에 뭐예요? 요거. 요 아래쪽은 어디에 건다고요? 크다 이거는 어, 출력 쪽에, 그죠? 그리고 얘는 어디로? 어, 입력 쪽에 걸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어, 자, n이 삼십이보다 작다면 뭐까지 되는 거예요? 삼십일까지 되는 거죠. 얘는 뭐예요? 십오까지 입력되는 거죠. 얘는 삼십일까지 입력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걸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도입부. 아, 도입부는 항상 똑같아요. 에이점 비접점 에스에스 엠오, 그죠? 음, 리셋. 어, rising edge네. 비접점 엠오, 그죠? 사실 이거는 뭐 에이, 하던 대로 계속 하자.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어, 뭐 패턴을 바꾸면 좀 헷갈리죠? 그냥 그대로 하는 거예요. <laughs> 하던 방식대로 fmove 영, 영, 디제로, 이백. 음, 항상 하던 방식입니다. 자, 여기서 잘해야 돼. 엠오에서 그죠? negative 피비에이 맞나? negative죠? 음, 그리고 얘는 뭐보다? 삼십보다 작다. D 영이 삼십이 해주고 아이엔씨 한 다음에 테스트 해보는 거예요. <laughs> 왜? 헷갈리더라고, 저도. 뭐 어떨 때는 숫자가 삼십이까지 가고 어떨 때는 삼십일까지 가. 그럼 얘는 숫자가 얼마까지 올라가야 돼요? 삼십삼까지 일까지만 가야 되죠. 눌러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뭐 이거 눌러도 얼마 시간 가겠어요. 그죠? 어, 눌러보는 거예요. 눌러봐. 그래서 삼십일까지만 가고, 그죠? 어, 삼십이가 되면 안 되는 거죠? 눌러보는 거예요. 숫자가 더 작으면 좋겠지만 이게 어떨 때는 삼십이 해야 되고 어떨 때는 삼십일로 해야 되고 막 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는 겁니다. 삼십이가 되면 넘어가는 거고 삼십이가 안 되면, 자, 삼십이까지 올라갔죠? 그러면 아, 얘는 그대로 이렇게 입력하면 되는구나. 그죠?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하고 피비비, 피비씨, 그죠? 얘는 디일, 디이, 디일, 디이. 얘는 얼마까지? 십육까지. 음. 그죠? 어, 똑같은 패턴으로 넣어줬어요. 그죠? 그래서 넣어줬고, 자, 계산부 엠오. 자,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얘를 실수해가지고, 실수 계산해가지고 계산 결과를 뭘로? 어, 정수로 반올림 한다니까 다른 것도 없죠? 자, 그래서 두 개를 얘하고 얘를 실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아이투엘 디영, 디오. 뭐요? 아이투엘 디일, 디십. 그 다음에 뭐요? 나누기. 그죠? 나누기면 디십으로 나누는 건지 디오로 나누는 건지 정해야 되겠죠? 확실하게 해야 되겠죠? 여기선 디십으로 나누는데 L, 디아이브이 디십에서 디오를 나눠갖고 디십오에 넣습니다. 그리고 얘를 다시 뭘로 만들어줘요? 엘투아이. 얘 반올림 하라 그러니까. 자, 그래서 이 결과값이죠? 그래서 결과값이 에이디디. 그래서 디이십에서 디이. 그죠? 디이를 더해서 디이십오. 그러면 몇 초죠? 음. 음. 자, 그러면 이 숫자가 나왔어요. 그죠? 여기에 타이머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 이대로 놔두는 거예요. 자, 그래 놓고 음, 조건. 조건 있어요. 뭐? 일보다 크고 영보다 크고 영보다 크고. 그래서 어, 디영은 크다. 네. 크다 디영 일. 그죠? 그리고 크다 디일은 영. 크다 디이는 영. 해가지고 엠이.
자, 그래서 조건 넣는 거예요. 자, 근데 얘는 뭐 시작 버튼이 뭐예요? 에스에스씨죠? 에스에스씨가 들어왔을 때고 얘는 엠이가 돼야지 되는 거고 또 뭐예요? 엠오일 때만 얘는 동작해야 돼요. 그 조건이죠? 그러고 난 다음에 뭐예요? 그래서 출력을 빼주는 거야. 자, 여기서 A 접점 비 이십오 점 사 해가지고 피엘에이. 왜? 얘가 몇 승? 써 있잖아요. 사 승. 그죠? 그래서 여기를 뭐예요? 둘, 셋. 그래서 이렇게 복사해서 둘, 셋, 넷, 다섯. 비 이십오 점 삼, 비 이십오 점 이, 비 이십오 점 일, 디 이십오 점 영, 피 이십일, 피 이십이, 피 이십삼, 피 이십사. 이렇게 하면 끝나요. <coughs> 사실 이게 되게 어려워요. 이 생각을 못하죠? <laughs> 그래서 되게 어렵다고 많이 하셨는데 <coughs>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 요것만 알면, 그죠? 되게 쉬운 문제인데 저게 몰라갖고 되게 어려웠죠. 그래서 음, 하나, 둘, 어, 저, 저게들 한번 해볼게요. 육, 여섯, 어, 칠, 대충 해보자. <coughs> 예, 열 번이죠. 열 번, 얘는 몇 번? 여덟 번. 구, 아이고, 아이고, 씨. 하여튼 여기 돼갖고 계산하니까 숫자가 얼마가 돼요? 십이 되겠죠, 십. 그죠? 십이 돼갖고 하면, 자, 십은 뭐야 돼요? 자, 십. 십을 이진수로 바꿔볼게요. 십. 자, 십은 뭐가 돼요? 이진수로 바꾸면 일, 공, 일, 공이죠. 그죠? 그러면 뭐가 켜져요? 영 승, 일 승, 이 승, 삼 승. 피비, 피엘, B, 피엘, 씨, 디, C, 피엘디가 켜졌네요. 그죠? 그렇게 켜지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음, 그렇게 켜지죠? 음, 리셋하면 초기화되고. 자, 그죠? 초기화됐죠? 네, 이상으로 이번 회를 마치겠습니다.